데리고 오라고 하면 데리고 오나? 물도 엄청 깨끗하고 뽀득뽀득해요. 하루 동안 푹 쉬다 가기에는 이거만큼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구르기입니다. 충주 이대로 괜찮은가에 대한 패러디 영상으로 충주 여행 이대로 괜찮은가에 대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요즘 빠니보틀님이랑 충주맨이 계속 같이 여행을 다니더라고요. 그게 너무 재밌어 보여가지고 충주 여행을 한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두 번째 이유는 저도 충주에서 3년 동안 근무를 했었습니다. 사람들이 충주랑 청주를 너무 헷갈려해요. 사실 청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저희 어머니도 제가 청주에서 근무했는지 충주에서 근무했는지 헷갈려 하실 정도입니다. 충주 여행도 할 게 많다, 충주도 좀 좋은 도시다 라는 걸 알리기 위해 충주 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함께 왔고요. 어디 둘러볼지는 여행 다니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떠나볼게요. 첫 번째로 온 곳은 탄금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강변 옆에 위치한 관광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무인 안내소에 들어와 보면 이렇게 친절하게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 대중교통을 타고 충주 여행을 할 생각이었는데 저희 어머니도 같이 가기로 해서 편안하게 모시고 오고자 자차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세계여행 짐을 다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건 처음입니다. 미리 실전 연습도 할 겸 가방 무게도 체험할 겸 오늘 하루 종일 걸어 다닐 예정입니다. 충주에는 이런 충주시 샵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카페랑 편의점도 있고 충주에서 나는 로컬 푸드를 판매하는 곳입니다. 조그마한 라바랜드라는 곳이 있어서 여기 바이킹도 있고 떨어지는 거 뭐라고 하지? 자이로드롭이라고 하나? 충주아이도 있네요. 종종 산책하러 왔던 곳인데 주말 되면은 진짜 바글바글해집니다. 애들 놀다가 숨 넘어갈 정도로 좋아하는 곳입니다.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수시로 낙엽이나 나뭇가지 같은 것들도 줍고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해충 기피제 자동 분사. 오! 오! 이야! 오, 이런 게 작동되는 거 나 처음 봤다.
요새 등산도 이거 많이 해놨다.
보통 이런 거 다 이거 허울뿐인 것들이잖아.
아니다. 이거 하고 하나 더 있다. 신발 먼지 펴는 거.
아 그래, 신발 먼지 터는 거 작동되는 거 많이 봤는데. 이렇게 쭉 돌담이 있는데 안에 뭐가 있냐면 계세요. <laughs> 메이즈러너 할 수 있겠는데 엄마? 와, 애들 조그만 애들 여기 넣어놓으면은 진짜 재밌겠다. 맞지 엄마? 진기의 거인 메이즈러너 이 두 개가 생각나네. 조금만 이렇게 걸어오면 남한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기 여름 되면 수상스키 같은 거 타고 많이들 놉니다. 소원은 여기서 수영을 한번 해보는 거였는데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충주에서 느낀 어느 정도 좀 큰 단점일 수도 있는데 충주에는 안개가 많이 낍니다. 남한강 따라서 피어오르는 물안개 때문인지 항상 이렇게 조금 안개 같은 것들이 좀 끼어 있습니다. 맨날 보면 익숙해져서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저처럼 좀 맑은 바닷가 도시에 있던 사람들이나 맑은 공기가 있던 곳에서 온 사람들은 이거 보면 좀 답답하게 느끼더라고요. 제가 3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근데 또 강이나 충주호 같은 게 장점으로 느껴지는 경우도 참 많았습니다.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거든. 여기 평일인데도 사람이 꽤 많습니다. 산책하기 참 좋게끔 자전거길과 인도도 잘 해놔서 산책도 할 겸 자전거도 탈 겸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길 따라 쭉 나 있는 가로수가 전부 다 벚꽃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애기 벚꽃인데 나중에 한 10년만 지나도 엄청 예쁜 유명한 벚꽃길이 돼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치킨이랑 막국수를 같이 먹을 수 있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충주에서 메밀이 엄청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메밀 막국수를 먹으러 오는데 이 집에서 최초로 치킨을 같이 먹는 음식을 만들어서 유명해진 곳입니다. 옛날 감성이 물씬 풍기는 곳이었는데 제가 군 생활할 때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여기가 불이 한번 났어가지고 가게가 홀딱 타버렸답니다. 가게를 리모델링 해가지고 새로 깔끔하게 2층 건물을 지었네요. 이게 뭐 새옹지마라고? 약간 그럴 때 쓰는 표현 아닐까요? 막국수가 나왔습니다. 이 충주의 막국수가 유명한 이유는 지리적 환경 때문에 메밀이 잘 나는 것도 있고 조선시대 때부터 여기 메밀 작물을 재배를 많이 했어가지고 메밀이 잘 나는 곳이라고 합니다. 강원도랑 인접해 있어서 비슷한 문화권에 영향을 받은 것도 있다고 합니다. 치킨이랑 어울리는 시도. 엄마 치킨 먹어봐. 내 의견이랑 한번 공유해보자.
바삭하네.
치킨 튀김에 특별한 소스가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맞지? 그냥 바삭바삭한 옛날 치킨 느낌이야.
그래. 평범해. 칼국수랑 같이 못 먹겠다.
<coughs> 짜. 이게 입으로 들어가는지 눈으로 들어가는지 모르는 맛이가. <laughs> 물막국수랑 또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메밀면이 부드러운 거랑 튀김 바삭한 거랑 같이 먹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후기를 남겨보자면은 메밀면은 좀 부들부들한데 치킨은 바삭바삭해가지고 서로 다른 식감이 두 개 들어오다 보니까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았고, 또 이 메밀 특유의 그 면도 좀 삼삼하게 돼 있잖아요. 튀김옷의 양념 간이랑 소금 간, 킨 양념을 같이 먹으니까 간도 좀 맞아지는 것 같고 대체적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엄마는 여기 사돈댁 데리고 오라고 하면 데리고 오나?
No.
<laughs> 그러면 친구들 데리고 오라고 하면 데리고 오나?
친구도, 응, 친구.
친구들이랑은 오고 사돈댁이랑은 왜 안 오는데?
어, 사돈댁 이 맛이 까다로웠어. <laughs> 까다롭다기보다는,
<laughs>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나?
음.
네, 이렇게 카페를 잘 갔다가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엄마들이 좋아할 것 같은 카페라고. 엄마가 엄청 좋아합니다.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갈 곳은 중앙탑이라는 곳입니다. 네, 중앙탑은
탑평리 7층 석탑이 공식 명칭이며 한반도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중앙탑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고려시대 때 세워진 것으로 알려진 이 석탑은 충주가 과거 한반도의 중심으로 교통과 군사적 요충지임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원래 석탑이 서있던 마을은 탑평리, 즉 탑이 있는 평지로 불렸습니다. 이후 중앙탑이라는 명칭이 널리 알려지면서 행정구역명까지 중앙탑면이 되었습니다. 바로 옆에는 넓은 폭의 남한강이 위치해 있으며 이 지리적 특성으로 조정경기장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예약을 통해 일반인도 조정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충주에 놀러 오시면 이 중앙탑도 한번 와서 구경해보고 막국수도 먹고 예쁜 카페도 들리고 동선을 밟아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엄마는 다리가 아파가지고 차에 타서 제 모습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져가니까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저희가 방문할 숙소는
충주 인근 수안보면에 위치한 온천을 찾았습니다. 수안보 온천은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53도의 온천수가 나오는 곳으로 과거 조선시대 왕들도 이곳에 온천을 즐기러 왔다고 하는 관광 명소입니다. 또한 이곳에는 꿩고기가 유명하며 벚꽃길도 조성되어 있어 봄철에 나들이하기 좋은 곳으로 손꼽히는 지역입니다.
건물은 그렇게 신식이 아니고 좀 오래돼서 한 90년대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온천의 질은 엄청 좋다고 합니다. 왕들처럼 한번 몸을 지져보겠습니다. 여기 산에는 아직도 눈이 조금은 있네요.
객실은 211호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객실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는
네. 네, 알겠습니다. 체크아웃은 몇 시인가요?
원래 12시까지고요. 미리 말씀해 주시면 3시까지 가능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 도자기에서 같이 운영하는 곳이라서 곳곳에 도자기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것도 엄마들이 꼭 좋아할 것만 같은 그런 코스인 것 같습니다. 아주 잘 찾았죠? 그쵸, 엄마?
좋아, 좋아.
<laughs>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사줄게, 엄마.
유튜브 약속해라, 빨리 거기.
뭐 안 사줬던 사람처럼 안 사줬었나? 내부가 좀 낡았다고 해가지고 완전 기대를 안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어, 물티슈 나왔다.
일단 문 열리는 거는 좀 이상했고 문 열리는 소리도 좀 그렇고, 일단 방 안은 침대 없습니다. 침구는 여기 호텔 침구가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 화장실은 생각보다 깔끔한 것 같습니다. 밖에 풍경은 귀신이랑 눈 마주칠 것 같은 view입니다. 커튼을 잘 치고 자야겠어요. 여행을 온 목적인 사우나를 즐기러 바로 가보겠습니다.
C'est Paris sans toi. Je prends mon mal en patience. Les jours passent sans toi.
와.
Je ne peux rien, j'y pense. Et pourtant.
무엇보다 이렇게 넓은 온천을 저 혼자 써가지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물도 엄청 깨끗하고 뽀득뽀득해요. 제가 수영을 좋아해가지고 물 수질 상태를 좀 알잖아요. 어지간한 수영장 물보다, 아니 그런 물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좀 있으면 봄이잖아요. 봄에 여기 수안보 쪽에 벚꽃이 엄청 예쁘게 화사하게 만개한다고 합니다. 벚꽃도 구경 좀 하시고 사우나도 즐기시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편안합니다. 이렇게 혼자서 노천탕을 만끽할 수 있는 날이 1년에 며칠이나 되겠습니까? 타이밍을 잘 맞춰서 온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노천탕은 안쪽보다는 조금 덜 깨끗한 것 같습니다. 낙엽도 조금씩은 보이던데 자주 오셔서 치워주시는 것도 같더라고요. 하루 동안 푹 쉬다 가기에는 이거만큼 좋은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누워서 이렇게 하늘을 좀 올려다 봤는데 여기 제가 근무했던 공군기지에서 날아다니는 전투기 소리도 들리고 실제로 보이고, 평소 같았으면 저도 그렇게 야간 비행을 지원하고 있었을 텐데 혼자만 이렇게 너무 여유롭게 있는 것 같아서 죄책감도 들기도 하고 뿌듯한 것도 있고 앞으로도 어떻게 더 열심히 살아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뭐 오늘은 여유롭게 쉬러 왔으니까 열심히 쉬고, 그리고 제가 아직 저녁을 안 먹었어요. 여기 수안보에 또 특산물이 꿩이랍니다. 꿩. 그 꿩고기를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기 때문에 씻고 나가선 꿩고기를 엄마랑 같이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Sans toi, je compte chaque jour.
이제 막 가게 와서 먹는데 얘가 꿩 샐러드랍니다. 꿩 가슴살 느낌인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생긴 거는 꿩이랑 뭐 닭가슴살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닭 맛이 안 난다, 그치?
닭가슴살 먹었을 때 그 비린 맛이 하나도 없다. 꿩꼬치라고 합니다. 사장님, 꿩 왜 유명한가요, 여기는?
여기가 산세가 높고 꿩이 살기에 최적의 환경을 가지고 있대요.
네. 아, 그래 옛날부터 꿩이 좀 많이 자랐었나 보네요.
네, 네.
아. <laughs> 은행이 엄청 맛있네요, 그치? 소고기 같은 거 먹었으면 소고기 맛있다라는 느낌이 올 건데 꿩 맛이 어떤지를 모르니까 이게 꿩 맛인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큰 것 같아요.
닭하고 다르네, 좀.
사장님 여기 새로 하나 주시겠어요?
꿩 불고기예요. 드셔볼까요? 얘는 꿩전이랑 꿩 육회예요.
와우.
생각 안 나지?
안 나지. 아, 근데 큰일 났다.
꽁은 머리가, 모가지가 엄청 길더라.
엄청 부드럽다.
특별하게 비린 맛이나 꽁 맛이 거의 안 난다, 그죠? 무슨 맛이.
안 나죠?
응.
응.
전혀 안 나네.
예, 비린맛 이런 건 안 나요.
음, 응, 응.
닭보다도 얘네가 기름기가 없어서 더 담백해요.
부드럽고, 음, 네.
양념도 그냥 일반 육회 양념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먹어서 씹히는 거 없이 그냥 혓바닥으로 이렇게 막 눌러서 먹어도 다 씹혀서 사라집니다. <laughs> 술안주다. 이거는 꿩 육전입니다. 가운데 꿩 가슴살들이 붙어있네요.
꽁 가슴살이고 꽁 살은 전부 다 이런 것 같아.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 일단 아주머니 손재주가 좀 있으시네. 충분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4만원짜리 코스 요리인데 이게 4만원 할지는 다 먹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엄마 어떻게 생각하노? 4만원 할 값어치가 되겠나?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엄청 부드럽다. 어떻게 부드럽지?
고기 자체가 일단 너무 부드럽고 고기 특유의 그 잡내가 하나도 없고 씹어서 식감이 뭐 어떻게 쫄깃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냥 씹으면 씹혀요. 이게 만약에 고기들 중에 빵이라고 치면은 그냥 카스테라입니다. 나이 드신 분들도 와가지고 드셔도 되겠네, 맞지?
기름기가 많은 게 아니고 수분이 많은 느낌이야, 고기에.
담백하게.
음.
이게 꿩만두라고 합니다.
저희는 직접 빚어요. 다른 데는 다 똑같아요. 동그란 거. 저희는 유일하게 빚어서 겨울에는 전국으로 택배 나가요.
꽝자 아니고 꿩만두. <laughs> 꿩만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육즙이 엄청 떨어지는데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육즙 새는 거 봐. 엄청 부드럽.
일단 이게 맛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 점심에 먹었던 메밀 막국수랑 비슷하게 입에서 메밀도 녹아내리고 꿩고기도 녹아내려서 <laughs> 맛을 못 느꼈어. 그냥 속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안에 어떤 걸로 만들어져 있는지가 확인만 되면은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와, 꿩고기가 이렇게 크게, 이렇게 크게 들어있네요.
똑같아. 그냥 돼지고기 대신 꿩이 들어간 거야.
그럼 내가 느낀 게 맞네. 메밀 맛에다가 원래 똑같은 만두랑 똑같고 꿩 맛은 무슨 맛인지도 모르고 빨리 입에서 사라지니까 맛있는 만두다. 내가 엄청 정확하게 캐치했네. 여러분 이걸 드셔야 될 이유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꿩고기인지 아닌지 모르고 넘어가기 때문에 이거 드실 때는 아, 그냥 내가 맛있는 만두를 먹는구나 생각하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냄새 안 나는 고기 만두.
냄새 안 나는 고기만두. 여기서 두 번째 질문, 고정 질문으로 하자.
어,
여기 사돈댁이 오자고 하면 올 거가?
어, 온다.
확신에 차서가지고 얘기하네.
응, 응,
강추하는 메뉴가 코스가 아니라 하나만 먹어야 돼.
응.
뭐 먹을 끼고.
꽁육회.
꿩육회?
응.
여러분 꿩육회 드시러 오셔야 됩니다. 우리 엄마 몇 살이지?
내 53살.
53, 넷 된 엄마가 <laughs> 추천하는 꿩고기 드시러 오십시오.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짱 맛있답니다.
하나 맛볼게요. 순수한 꽁 맛이 어떤지 좀 알고 싶어가지고.
물에 빠진 그냥 고기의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진짜 물에 데치기만 한 꿩고기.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육회 맛. 그냥 진짜 그 간 천엽 같은 거 먹었을 때 먹는 그냥 그 생고기 맛 정도? 또한 고기의 맛에도 서술할 수 없는 어떤 미묘한 맛입니다. 그냥 오세요. 서울에서 1시간 반이면 옵니다. 부산 사람들은 죄송합니다. 3시간 반 걸립니다. 전라도 사람들은 전라도에 꿩고기 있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강원도 분들은 산에서 잡으십시오. <laughs> 강원도에도 꿩고기 있겠죠? 네, 강원도 분들은 강원도에서 꿩고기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원도랑 충주랑 엄청 가까워요. 충주랑 원주는 붙어 있습니다. 네.
여기 놓고.
네. 이렇게 하고 치거나 발굽게 해주세요.
네, 네.
음.
어때? 엄마 아까 물에 찍어 먹는 거랑 지금이랑 맛이 다르나?
야채랑 같이 먹는 고기 맛이 훨씬 맛있지.
아무래도 그렇겠지?
야채 같이 들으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꿩고기 맛 리뷰는 다 끝마친 것 같습니다. 이제는 어머니랑 같이 좋은 시간 보내겠습니다.
먼저.
오늘 아침에 온 곳은 중원 고구려비를 보러 왔습니다. 중원 고구려비가 어떤 건지 혹시 아시나요? 중원 고구려비가 발견된 배경이 엄청 웃긴데, 이 중원 고구려비가 논두렁 한복판에서 이 비석이 발견돼서 처음엔 이게 역사적으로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르고 그냥 커다란 돌멩이에 불과했답니다. 거기 마을 사람들이 강가에서 빨래한다고 앉아있고 거기에 돌팔매질하고 그렇게 했던 비석인데, 그때 당시에 어떤 한 교사가 이 비석에 글씨가 한문이 새겨져 있는 걸 보고 관련 기관에 제보를 했답니다. 그래서 관련 기관에서 조사를 해보니 장수왕에 대한 언급이 있고 그때 사회 생활 풍경들을 담은 글이 적혀 있어서 국보급 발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홀로그램처럼. 네, 이렇게 충주 여행 이대로 좋은가 찍어봤는데 일부분만 갔다 온 여행입니다. 저도 충주 3년 산 시민으로서 이렇게 충주를 좀 알리고자 기획하게 됐는데, 저도 안 가봤던 수안보 온천, 꿩고기 이렇게 정말 맛있게도 먹었고 온천도 제대로 즐겼습니다. 그리고 근처에 있는 줄만 알았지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엄청 웅장하고 주변에 한문이 써져 있는 이런 커다란 돌덩이 같은 것들이 있다면 관련 기관에 제보해 보시면 또 국보급 발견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충주에도 다른 볼 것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충주호도 있고 악어섬이라고 하는 곳도 있고 다른 볼 것들도 많으니까 충주에 한번 놀러 오셔서 이런저런 체험도 해보시고 꽁고기도 한번 드셔보시고 온천에 가셔서도 깨끗한 물과 따끈한 온천물에서 하룻밤 푹 잘 쉬시고 가시는 것도 좋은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납을 치게 됩니다.